계속되는 부동산 시장의 하락장과 금리 상승 등 하향 안전 요인의 증가로 인해 구월 이십일일 국토교통부에서 대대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조정대상 지역의 대거 해제인데요. 정부는 세종을 제외한 지방권 및 일부 수도권 외곽 지역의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하고 서울과 경기를 제외한 인천, 세종 지역은 투기과열지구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왜 세종시와 일부 수도권 외곽 지역은 조정대상 지역 해제에서 제외되었을까요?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는 지방의 경우 하락폭 확대, 미분양 증가 등을 감안했을 때 선제적인 규제지역 해제 필요성이 있고, 서울 및 인접지역은 아직 주택가격이 높은 수준이고 하락 전환 기간도 길지 않은 점을 고려하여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이러한 정책을 발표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세종시의 경우 최근 지속 확대된 주택가격 하락폭을 감안하여 투기과열지구를 해제하되 미분양 현황이 적고 높은 청약 경쟁률 등을 고려하여 조정대상 지역을 유지하기로 하였고, 서울 및 인접지역은 미분양 주택이 많지 않을 뿐더러 규제 완화 기대감 등에 따른 시장 불안 가능성이 남아있는 점을 감안하여 추가 모니터링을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천은 가격 하락폭이 커 투기과열지구를 우선 해제하기로 하였고, 경기 지역은 접경지역 등 외곽 소재에 있는 안성, 평택, 동두천, 양주, 파주를 조정대상 지역 해제하기로 한 것입니다. 정리해서 말하자면 투기과열지구는 주택가격의 하락폭이 클 경우, 조정대상 지역은 미분양이 많을 경우 해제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계속 오르는 금리로 인해 서울과 경기 지역도 후에 규제지역 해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된 후 무엇이 달라질까요?
조정대상 지역에서 중도금을 마련할 때 금융권을 이용할 경우엔 엘티브이 구억 이하 오십 퍼센트, 구억 초과 삼십 퍼센트 대출 가능하고 디티아이는 오십 퍼센트 적용, 이 주택 이상 보유 세대는 주택 신규 구입을 위한 주담대가 금지되었었는데요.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이 주택까지 중도금 대출을 받으실 수 있고 대출 엘티브이가 육십 퍼센트로 상향됩니다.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에서 중도금 대출을 받을 시에 분양 가격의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납부하였고 세대당 보증 건수도 한 건으로 제한되었었는데 해제가 되면서 모두 제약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한 양도세 이 년 실거주를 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던 비과세 요건이 폐지되어 이 년만 보유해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다주택자 중과와 장기보유특별 공제 배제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단, 조정대상 지역일 때 구매한 주택은 이 년 거주 요건이 있는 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취득세도 완화되었는데요. 조정대상 지역일 때는 일 주택자만 일반 세율을 적용받았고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 삼 주택자 이상은 십이 퍼센트로 늘어났었는데 조정대상지역이 해제된 지역은 이 주택자까지 일반 세율로 적용해 일에서 삼 퍼센트로 삼 주택자는 팔 퍼센트, 사 주택자 이상은 십이 퍼센트로 완화되었습니다. 세금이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 주택자보단 다주택자에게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분양권 거래인 전매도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삼 년간 금지되었으나 이 규제도 해제된 후 칠 년의 재당첨 제한도 사라지게 되고 일 순위 청약 조건의 세대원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주택 가격에 상관없이 반드시 육 개월 이내 전입신고를 해야 했고 중도금을 상환하더라도 전입 의무는 유지가 되고 전입을 하지 않으면 대출이 삼 년간 제한되는 등의 규제가 있었는데 이번에 해제된 지역은 육 개월 이내에 전입 의무가 없어집니다.
규제 완화에 따라서 분양시장의 장벽도 훨씬 낮아질 수 있겠지만 터무니없이 높아진 금리로 인해 이자에 대한 부담이 커 쌓여가는 매물 사이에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럼 조정대상지역 해제에 대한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 회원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조정대상지역 모두 해제해도 바닥으로 침체된 경기 점점 수렁으로 빠져듭니다.
인천 입주 물량 보시면 조정지역 해제는 힘들 듯합니다. 연수구 투과지 해제는 집 사지 말라고 경고하는 암시라고 느껴지고요. 매도자는 분양가보다는 더 떨어지지 않길 바라죠. 매수자는 폭락을 바라겠지요.
풀면 뭐해요. 금리가 비싸서 대출 받을 수가 없는데.
금리가 계속 오를 텐데 현금 부자 아니면 누가 사냐.
서구지역 이제 투기 과열지구에서 조정지역으로 조정되어 다음 주 이십육 일부터 조정지역 대상으로 가게 되는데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부동산 거래량이 줄어드니 확실히 나라 자체에서도 영향이 많이 끼쳐 이렇게 한 번에 지방은 비규제 지역들로 풀고 수도권 일부 지역은 낮추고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경제 활성화에 있어서 부동산 시장도 큰 부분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투기과열이나 조정지역이나 규제는 별반 차이 없잖아요. 풀어주려면 규제 없는 일반 지역으로 풀어줘야지요.
등과 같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의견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에 오셔서 의견 나눠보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